온양지방회 회장 최용규 목사님 나오셔서 여호와를 신뢰하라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많은 은혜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을 축복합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반대쪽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나는 당신을 조금 사랑합니다. 자, 시작. 제가 목회 연령도 짧고 나이도 어린데 그 귀한 자리에 서게 돼서 감사를 드리고, 사실은 우리 온양지방의 어른 목사님들이 정말로 훌륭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런 큰 행사 때 대부분의 지방에 가면은 어른 목사님들이 쓰시는데, 어른 목사님들께서 제가 나이가 어리지만 지방회장이라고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온양지방회가 참 아름다운 지방회고 분위기도 너무 좋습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집안은 누가 잘해야 돼요? 어른이 잘하십니다. 온양지방의 어른 목사님들께서 참으로 잘하십니다. 그래서 후배들에게 길을 터주시고 늘 자리를 양보해 주시고, 그래서 온양지방회가 오늘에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창립 20주년을 맞이해서 어떤 말씀을 준비할까 싶다가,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을 본받아서 우리 후배 목사들도 우리 온양지방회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지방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지방회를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그 인물들 중에 성경은 다윗을 가리켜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할렐루야. 우리 온양지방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지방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합당한 그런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셨을까요? 다윗의 여러 저작물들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가장 많이 인용되어지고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편 23편을 통해서 다윗이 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했는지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시편 23편은 다윗이 썼다라는 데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견을 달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언제 썼느냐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의견으로 갈립니다. 첫째는 다윗이 아주 평온한 시간에, 왜냐하면 너무나도 아름다운 시기 때문에 가장 평온한 시기에 쓰여졌을 것이다 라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의견은 다윗이 범죄하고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쫓겨가면서 쓴 시가 시편 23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면은 시편 23편 6절에 5절에 보면은 6절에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 말씀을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즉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는 얘기는 지금 자기가 여호와의 집을 떠나 있다라는 생각에 아마도 이게 쫓겨가면서 쓴 시가 아닐까라는 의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의 의견을 동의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성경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신다. 가장 중요한 얘기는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목자, 할렐루야. 나는 양이고 목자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신다는 얘기는 양은 배부르게 꼴을 먹어야지만 반드시 눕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부르지 않으면은 절대 양은 눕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셨다는 얘기는 풀을 배부르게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세계에서 목축업을 하는 나라일수록 건조하고 비가 적게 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윗이 살던 베들레헴, 이 이스라엘도 다르지가 않습니다. 대단히 척박한 땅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풀을 마음껏 먹고 그 다음에 푸른 풀밭에 누웠다는 얘기는 그만큼 그 푸른 초장을 만들기 위한 목자의 수고와 노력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목자의 수고와 노력으로 지금 다윗은, 양된 다윗은 바로 오늘 성경에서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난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많이 이야기들 하는데 저는 믿음이라는 말보다 신뢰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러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하나님을 신뢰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뭘 신뢰했느냐? 바로 나를 위하여서 푸른 초장을 만들고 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지금도 나를 위하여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자기는 자기 아들에게서 쫓겨서 나라를 빼앗기고 도망가는 신세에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를 위하여서 푸른 풀밭을 가꾸고 계시는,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고 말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즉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우리의 영혼에 관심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무엇을 먹고 얼마나 소유하는데 관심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이 사느냐 죽느냐 거기에 관심이 계십니다. 그리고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의의 길, 즉 바른 길로 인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빠른 길을 좋아합니다. 빨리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세계에 우리나라처럼 빨리빨리를 원하는 나라는 드물다고 합니다. 요즘 인터넷이 많이 발달하고 그다음에 스마트폰 세대, 스마트폰의 병 중에 하나가 카톡에 올렸는데 5초 안에 답장이 안 오면 또 보내면은 그건 병이랍니다. 예. 그런 분들 우리 안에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빠른 길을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른 길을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돌아가더라도 바른 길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아들에게서 쫓겨서 지금 나라를 잃고 가고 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물으시고 다윗에게 바른 길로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윗은 바로 자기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서 의의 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해서 가나안까지 들어가는 거리가 직선거리면 일주일이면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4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돌고 돌고 돌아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합니다. 왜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른 길로, 즉 내 백성이 되는 바른 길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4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서 우리의 길이 편편대로 같이 열려져 있지 않습니다. 늘 아스팔트와 같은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인도하여 내가 예비한 그 땅으로 들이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친히 모세를 앞세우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그러면은 만주의 주재 되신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반드시 그 길이 평탄하고 편안하고 아름다운 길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가나안 땅에 이르는 길은 평편대로 같이 그런 길이 아니었습니다. 아스팔트와 같이 그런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혀 있었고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는 그들에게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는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바다를 주관하는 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있다. 할렐루야. 하늘을 주관하는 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있다. 땅을 쳐서 물을 내시면서 땅을 주관하는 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있다. 바로 너희를 인도하는 나 여호와는 위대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다윗도 자기의 인생 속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지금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지금은 전혀 맑은 물가 푸른 초장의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항상 잔잔한 물가 파도가 없는 그런 바다, 그리고 가만히 누워도 배가 저절로 목적지에 도착하는 그런 길을 상상하고 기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가 노를 젓지 않으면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그런 길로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세상에 나 혼자 내버려져 텅 빈 바닷가에 혼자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그 길로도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진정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지금 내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600만 명의 무고한 유태인들이 나치 독일에 의해서 남녀노소 무차별하게 학살되었습니다. 나치 몰락 이후에 공개되어진 수용소 지하 감옥 한편에는 이런 글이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비록 태양빛이 지금 우리에게 비춰오지는 않지만 저기 태양이 있다는 사실을 나는 아노라. 비록 지금 우리에게 사랑이 느껴지지 않지만 저기 진실된 사랑이 있음을 나는 아노라. 비록 하나님께서 지금 침묵하고 계시지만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노라. God is here. 하나님은 여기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섬기시는 여러분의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있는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가 지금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고 있지만은, 아들에게 쫓겨서 목숨이 경각간에 달려있지만은 분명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잔치자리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다리가 휘어질 정도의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면서 나를 축복하실 그 자리로 나를 반드시 기어코 인도하실 것을 나는 확신하노라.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평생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잔치자리로 인도하신 그 여호와의 손을 잡고 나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신 이유를 시편 23편을 통하여서 묵상하였습니다. 우리 온양지방회가, 온양지방의 성도님들이 오늘 귀한 말씀 기억하면서 어떤 상황, 어떤 여건 속에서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아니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십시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나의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서 바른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신뢰하십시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든 나와 함께 하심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그 여호와께서 나를 잔치자리로 인도하시고 나는 그분의 손을 잡고 영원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온양지방회와 온양지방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다윗과 같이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